얼마 전에 콜라보로 해주실 수 있냐? 그래서 어휴, 물론이죠. 그래가지고 콜라보로 얼른 찍어서 보냈는데 편집자님이 너무 센스 있게 잘 섞어주셔서 너무 이쁘게 잘 봤습니다. 저희 와이프한테도 알려줬더니 픽플러스를 몰랐는데 가서 보더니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꼭 헬멧을 쓰고선 찍어야 돼? <laughs> 이분 참 고생 많이 하시죠. 더운 날에 고생 많이 하시는 우리 스피더. 네. 오토스탑! 여러분들 짜증난다고 하시는데 이 짜증난 이 장치 과연 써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것이 지금 정말 숨겨진 그 뒤에 있는 기능, 여러분들한테 알려지지 않았던 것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감춰진 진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장장장장장장 스탑! 자, ISG 오토스탑 기능은 여러분들이 자꾸 물어보시는 ISG, 이거 이승기가 아니고요, ISG입니다. 한국에서 쓰는 idle stop and go, 미국에서 ISG 그러면 거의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들을 거예요. 미국에서는 stop start 아니면 start stop 이런 말로 많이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토 스탑 하면 알까요? 잘 모르겠어요. 미국 사람들이 이걸 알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뭐냐면 신호등 같은 거를 밟아서 이런 데에 딱 멈추게 되면 시동이 이렇게 버버버버버 하고서 이렇게 매연이 나오는 것을 저감하는 장치. 단순하죠. 여러분들 운전하다가 MSG 아니고요. 여러분들 <laughs> MSG 아니에요. 운전하다가 여러분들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아씨, 이렇게 오래 멈출 때 이거 시동 끄고선 기다렸다가 신호등 바뀌면 켜고 가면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많은 사람들이 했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공회전을 몇 분 하는 거가 이 시동을 껐다 켰다 하는 거보다 나을까 안 나을까에 대해서 이 생각을 많이 했었잖아요. 이 생각을 여러분들이 최근에 생각해서 만들어진 기능이 아니에요. 이제 많은 곳에서 얘기하시기로는 뭐 하이브리드가 생기면서 만들어진 기능이다 이러는데 아닙니다. 옛날에 도요타 크라운이라는, 이게 지금 4세대 크라운인데 4세대 크라운, 그 1970년대에 제일 먼저 일본이 집어넣은 장치입니다. 도요타에서 1970년대에, 왜 70년대에 했을까요? 왜 이게 70년대에 나왔을까요? 도요타에서는 1970년대에 나왔고, 그 다음으로는 폭스바겐에서 폴로에 1980년대 초반에 넣고, 그 다음에 피아트에서 비슷한 시대에 리가타라는 세단에 들어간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왜 이렇게 70년대에 나왔을까? 그때 기름값이 비쌌겠죠. 그죠? 기름값이 왜 비쌌을까요? 오일 쇼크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석유 파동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 뭐 일본 그 플라자 합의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때 오일 파동, 오일 쇼크가 있었던 당시였기 때문에 기름값이 뭐 지금하고 비교해서는 월등히 싸지만 그래도 기름값이 치솟는 거에 어떻게 하면 기름을 덜 쓸 수 있을까? 지금은 기름을 덜 쓴다기보다는 CO2 규제를 만족하기 위해서 나온 기능이라고, 더 강화된 기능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때 당시에 일본에서 1970년대에 크라운에다가 넣을 때 말했던 게 10%의 연비 저감이 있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지금 기능들도 3에서 10%의 연비 저감이 있다고 하니까 도요타가 앞서가긴 앞서갔던 거죠. 그죠? 오일 파동을 51 파동. 와, 미치겠다. 김공식님 대박. <laughs> 오일 파동.
자, 이게 언제 효과가 있느냐? 고속도로에서 효과가 있을까요? 정차 시에 시동을 꺼주는 건데 고속도로에서 시동을 끄면 될까요? 안 되죠. 그래서 언제 쓰면은 좋으냐? 섰다 갔다를 반복하는 곳에서 쓰면 좋다. 이게 여기서 잠깐 멈췄다가 가면은 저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이렇게 되진 않습니다. 이것도 회사마다 로직이 다 다른데 뭐 예를 들어 8초 이상 멈춰 있을 경우, 그다음에 뭐 배터리에 어느 정도 일정 수준의 레벨이 있을 경우, capacitor가 뭐 찼을 경우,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에어컨이 켜져 있거나 꺼져 있을 경우, 온도가 외기 온도가 영하로 내려가지 않아야 되고 바깥의 온도가 뭐 35도 이상을 넘어가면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조건에 만족하면 그때마다 잠깐 껐다 켜졌다가 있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하면 차가 멈추면 엔진도 멈춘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여러분들이 손으로 껐다 켰다 하는 거, 껐다 켰다 요건가요? 제 차는 아직도 이겁니다. 껐다 켰다 껐다 켰다를 여러분들이 안 해도 되게 만들어 준 거고요. 엔진이 멈췄다가 다시 스타트 할 때 여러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뭐예요? 제일 싫어하는 게 푸더더더더 부르르르. 제일 싫어하는 게 부르릉 소리 나는 거잖아요. 멈췄다 할 때 부르릉 소리 나는 거기 때문에 플라이휠 아니면은 여기에 이 크랭크샤프트 요쪽에 붙어가지고, 요 플라이휠이죠. 플라이휠에 붙어가지고 부르릉 하고 시작을 해주는데 이걸 부드럽게 하기 위한 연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요걸 돌려주는 거예요. 여기서 기름을 쏴가지고 바다다다닥 하고 터지면은 이게 부르르르 하는 진동이 더 커지니까 이게 많이 안 넣고 전기 모터로 휙 돌려주면서 어느 정도 속도가 올라갔을 때 연료를 분사해서 그 진동을 저감하려는 노력들을 많이 하는데, 요 진동 저감을 여러분들이 너무 싫어하니까 뭐 마즈다나 뭐 일본 이런 업체들은 별거 별거를 다 합니다. 뭐 이렇게 멈출 때 피스톤이 아무데나 랜덤에 멈추지 않고 딱 중간에 모두 4개가 일렬로 착 설 수 있게 있는 포지션에 딱 멈추게 한다든지, 아니면 이게 돌기 전에 살짝 연료를 살짝 태워, 여러분들이 알 수 없을 정도로 미세하게 태워서 움직임을 살짝 줘가지고 돌 때 모터가 도와줘서 거의 못 느끼게 한다든지, 아니면 뭐 많습니다. 여기에 뭐 벨트를 걸어가지고 직결로 안 하고 진동을 흡수할 수 있는 알루미늄 재질은 아니고 고무 탄성이 있는 재질로 해가지고 넣는다든지, 아니면 여기에 또 댐퍼를 넣는다든지, 여러 가지 그 고객들이 알 수 없을 정도로 이걸 할 수 있게 해서 요즘에 나오는 차들, 유럽 차들이 처음에 이거에 대한 컴플레인이 굉장히 많았는데, 북미에서 나오는 차들 중에 어디 브랜드라고는 제가 말씀 못 드리지만 이 오토 스탑 앤 고, 이 ISG 기능이 들어간 북미 차들 경우에 여러분 타보시면은 오토 스탑 고가 안 느껴지는 차들이 있습니다. 아, 물론 요거만 느껴야지 하면은 느낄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시동이 잠깐만 언제 들어왔지? 들어왔었나? 안 들어왔었나? 그 정도로 느껴지는 차들이 요즘에 많이 개발되고 있다는 거. NVH 팀의 쾌거라고 할 수 있죠. 노이즈 진동을 잡는 이 팀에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얘네들이 이 떨림의 진동 주파수를 잡고 이 진동 주파수를 isolate하고 진동을 잡는 데 방법에 여러 가지 옛날 노이즈 영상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제일 좋은 거는 소스를 없애는 거. 그죠? 소스를 없애는 거는 엔진 개발팀에서 하는 거고, 소스를 전달이 안 되게 잘라주는 거는 노이즈 팀에서 하는 거고, 그죠? 노이즈 팀에서 해가지고 승객들이 알 수 없을 만큼 이 개발이 굉장히 많이 됐다는 거. 자, 이렇게 하려면 뭔가 부품들이, 여러분들이 제일 걱정하는 게 뭐예요? 고장 나는 거. 그죠? 고장 나는 거. 박명장님 영상 보면 맨날 ISG 쓰지 마세요. ISG 쓰면 고장 납니다. 막 이런 영상들을 옛날에 올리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옛날 차들 얘기고요. 옛날 차들은 실제로 고장이 있었습니다. BMW나 벤츠가 제일 초반에 이것을 내놔가지고 엄청나게 warranty를 많이 먹어가지고 고장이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고장 때문에 warranty가 컸던 거라기보다는 또 이런 것도 있었지. 너무 고객들한테 그 피드백이 강했어요. 이렇게 막 부르르륵 하고선 떨리는 그 피드백이 너무 강해가지고 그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이게 멈췄다가 가다 보니까 앞으로 creep 토크가 아니라 아예 발진 토크가 생기면서 확 나가니까 정차 중에 브레이크를 살짝 밟고 있었는데 이거 갑자기 부르르 걸리면서 내 브레이크 살짝 밟고 있던 걸 이기고선 앞으로 팡 튀어나가니까 이거에 대한 안정성 논란도 옛날에는 많이 있었어요. 이런 히스토리들이 많았던 겁니다. 고장을 이기기 위해서 제조사들이 바꾼 부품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하게 바꾼 거, 저널 베어링이라고 많이 하는 크랭크샤프트 베어링. 어디에 있느냐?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 엔진을 이렇게 뒤집어 까가지고 바닥에서 바닥 커버를 빼면 이렇게 피스톤 connecting rod가 연결된, 이게 어딘지 대충 아시겠죠? 이게 혹시나 엔진의 구조를 모르실 분이 계실까봐 그려보면, 엔진은 이렇게 피스톤이 이제 여기가 이제 곱하기 4개가 될 수도 있고 6개가 될 수도 있고, 뭐 V6, 뭐 V8 뭐 이런 거, 이건 제 영상을 보세요. 피스톤이 여기 들어가 있고, 피스톤이 아래로 상하 운동을 하면 요거를 회전 운동으로 바꿔주는 connecting rod라는 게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요거가 내릴 때 다 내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120도, 뭐 130도, 뭐 160도 간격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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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여져 있는 거에다가 물려져 있습니다. 이런 데에 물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돌려면 여기에도 베어링이 있어야 되고, 그죠? 여기에도 베어링이 있어야 되고, connecting rod가 연결되는 부분도 베어링이 있어야 되겠죠. 그죠? 이게 지금 베어링을 깐 겁니다. 이게 까가지고 베어링인데, 이 베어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상하 충격을 받는 베어링이기 때문에 이 베어링이 마모되면 엔진이 망가진다고 하는 거예요. ISG 기능을 자꾸 쓰면 엔진이 망가져, 엔진이 망가져 하는데, 엔진이 망가지는 부분 중에 제일 큰 부분이 이 베어링 부분입니다.
저기가 위에 부분이고, 이게 위에 부분이고 이쪽이 아래 부분입니다. 그죠? 아래 부분 베어링 없나? 그죠? 뒤집어 가지고 보여주시면 매끈하게 이렇게 돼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이 베어링을 확대해 보면 이렇게 안에 여기 지금 베어링의 종류가 두 가지예요. 하나는 connecting rod가 연결되는 요 부위가 연결되는 요 부분에 들어가는 베어링, 저널 베어링이라고 해서 구멍 보이죠? 구멍. 이런 구멍 보이죠? 이 구멍 왜 있을까요? 구멍이 있고 이렇게 생겼잖아요. 요거 이렇게 왜 있을까요? 이렇게 홈이 왜 있을까요? 베어링에. 그죠? 오일이 들어가야 되죠. 오일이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오일 고차 형님 오일이 들어가야죠. 오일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게 돌 때 이렇게 봉이 있을 때 이 봉을 감싸는 베어링이 이렇게 이제 감싸고 있는데, 그죠? 감싸고 있는데 오늘따라 그림이 잘 그려지네요. 아주. 이렇게 감싸고 있는데 이거를 단면을 여기서 단면을 보자고요. 단면을 보시면은 어떻게 생길까요? 이렇게 이게 베어링이고요. 그 다음에 봉이 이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겠죠. 그죠? 봉이 들어가 있겠죠. 그죠? 그럼 얘가 만날까요? 안 만날까요? 이게 접촉을 해서 돌까요? 안 접촉할까요? 충력 때문에 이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그죠? 접촉을 할까요? 안 접촉할까요? 이게 그 오일 펌프랑 이런 걸로 인해서 여기에 접촉이 안 됩니다. 그래서 늘 봉은 유막 위에서 떠가지고 공중에서 도는 거예요. 공중에서. 그러니까 마모가 없는 거예요. 마모가 없다고 봐도 돼요. 마모가 없다고 봐도 무방해. 공중에 떠서 도니까. 그죠? 공중에 떠서 도면 되는데 문제는 얘가 안 돌아. ISG 때문에 안 돌아. 그죠? 안 돌죠. 그러면은 이 현미경으로 미세하게 보면 여기가 금속 접촉이 하게 되는 포인트가 생깁니다. 모두 다가 아니라 이 중에 뭐 아래로 내려온 거라든지 위에 내려온다든지 기름이 돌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얘도 멈춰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내려와서 금속과 금속이 접합하는 순간이 생깁니다. 그래서 처음에 냉간 시동, 뭐 열간 시동이든 냉간 시동이든 멈췄다가 다시 할 때 이 오일 유막이 깨진 상태에서 잠깐 만나는 그 찰나에 다시 시작할 때 마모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있을 수가 있어서 요것을 이렇게 저널 베어링, 옛날 같은 이런 금속 대 금속 베어링으로 안 하고요. 이렇게 ISG 기능을 넣는 것에는 여기에다가 폴리머 코팅을 시킵니다. 베어링에 코팅이 들어갑니다. 코팅이. 그래서 오일이 잠깐 없어지는 동안 아주 미세하게 만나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나는 포인트가 아주 조금이요. 그러니까 조그만 포인트지만 그래도 거기가 닿는 면적은 잘 유막이 형성될 수 있도록, 아니면 유막이 없어도 마모가 생기지 않도록 그 폴리머 코팅을 입은 베어링이 생산되고 있다라는 거. 그게 ISG에 들어가는 베어링입니다. 알겠죠? 오호, 예. 처음 아셨죠? 네. 흥미롭다. 아, 이렇게 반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흥미로워 해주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하는 거예요. ISG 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1시간 떠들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을까? <laughs> 너무 TMI죠. Too much. Too much긴 한데 아무튼간 예. 이런 식으로 개발이 되고 있다. 아, autogear. 아, autogear 제가 졌습니다. <laughs> 제가 졌어. 새 교수님을 제가 한 번은 중국집에서 뵙고 그다음 한 번은 그 우리 변리사님하고 같이 다 같이 만났는데 누가 말을 제일 많이 했을까요? 새 교수가 더 많이 했다? 미생이 더 많이 했다? 거의 제가 새 교수님 만나면 보통은 어디 자리 나가면은 아, 내가 왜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들어왔지? 막 이러는데 새 교수님하고 얘기하고 들어오면 서로 그런 생각은 안 하는 것 같아. 서로 할 만큼 시원하게 얘기하고 왔다 이런 정도 하는 것 같아. 아무튼 한 5대5 된 것 같습니다. 5대5. 자, 그러면 부품들, 자동차 회사가 향상시킨 부품이 요거 하나일까요?